혼마베레스 오 스타 풀세트 구십만 원대? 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해외 직구 골프채 풀세트. 남성용 오성 BERES S 공팔 골프클럽 풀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십사 피씨에스의 골프클럽으로 구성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. 우선 흑연 섬유로 만들어진 샤프트는 가벼우면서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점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공을 치는 감각이 훨씬 향상되었다는 리뷰가 많더라고요. 또한 다양한 클럽이 포함되어 있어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골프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사용하기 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 덕분에 자신감을 가지고 라운드에 나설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. 가방은 별도로 구입해야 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다음 골프 라운드에서 이 클럽으로 멋진 샷을 날려보세요. 골프클럽 아이언인 BERES S 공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사 번부터 십일 번까지 총 열 개의 아이언이 포함된 완전 세트로 흑연 샤프트를 사용해 가벼움과 편안한 스윙감을 제공합니다. 리뷰를 종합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이 아이언의 뛰어난 타구감과 안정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샤프트의 유연성 덕분에 공을 쉽게 띄울 수 있어 거리 조절이 용이하다는 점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. 또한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서 골프장에서 시선을 끌기에도 좋습니다. 한마디로 BERES S 공팔은 성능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훌륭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골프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새로운 포스타 골프클럽 BERES S 공구는 정말 인상적인 제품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클럽의 경량성과 뛰어난 조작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흑연 섬유 샤프트 덕분에 스윙 시 부드러운 느낌을 주며 특히 유 쓰리, 유 포, 유 파이브 모델은 다양한 거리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헤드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클럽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클럽 덕분에 더욱 자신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. 스윙의 정확성을 높여주고 다양한 상황에서도 훌륭한 결과를 가져다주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골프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다면 BERES S 공구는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